연습 일. 다음은 강연입니다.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어린 아이들의 정서 발달과 미술은 서로 상관관계가 높다고 합니다. 미술을 통해 인내심을 북돋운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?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기꺼이 계속 시도하는 마음이죠. 예를 들어 진흙덩어리를 빚어 자동차를 만들려는 어린 남자아이가 있다고 합시다. 첫 번째 시도는 그다지 자동차처럼 보이지 않습니다. 아이는 실망하지만 다시 시도하려 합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시도해도 여전히 제대로 되지 않은 듯 하지만 매번 시도할 때마다 발전은 있습니다. 아이는 이 과정을 통해 인내에 따른 성공을 경험합니다. 그리고 이 교훈이 아이의 정서 발달에 긍정적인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어린 아이들의 정서 발달과 미술은 서로 상관관계가 높다고 합니다. 미술을 통해 인내심을 북돋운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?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기꺼이 계속 시도하는 마음이죠. 예를 들어 진흙덩어리를 빚어 자동차를 만들려는 어린 남자아이가 있다고 합시다. 첫 번째 시도는 그다지 자동차처럼 보이지 않습니다. 아이는 실망하지만 다시 시도하려 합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시도해도 여전히 제대로 되지 않은 듯 하지만 매번 시도할 때마다 발전은 있습니다. 아이는 이 과정을 통해 인내에 따른 성공을 경험합니다. 그리고 이 교훈이 아이의 정서 발달에 긍정적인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.
사십일 번, 사십이 번.